<laughs> 오늘따라 왜 이렇게 뭔가 빨리 끝난 기분이에요. 그쵸? 아쉽다. 저희 이제 준비한 이벤트 또 진행을 할 건데요. 근데 이번에는 평소에 하던 그 저희 폴라로이드 했었잖아요. 그게 아니고 저희는 이번에는 저와 함께 사진을 찍어주시면은 저희가 이제 보내드리는 그런 이벤트입니다. 총 몇 분을 추첨할까요? 열 명? <laughs> 지금 저희는 저희 이제 세 분을 추첨할 건데요. 지금 바로 추첨해 보도록 할게요. 아, 네. 어디 계세요? 정혜, 정혜소연님. 다음 분 추첨해 보도록 할게요.
아씨, 첫 방에 걸리지?
중복이에요. <laughs> 중복이어서.
열한 장. 이동근.
네. 그럼 마지막 추첨해 보도록 할게요. 마지막! 과연 어떤 분이 나올지.
이동국.
마지막 주인공?
네, 여러분. 벌써 이렇게 아쉽게 마무리가 됐네요. 저희 그 두 번째 멤버 사진 올라온 거 보셨죠? 네. 너무 예쁘죠? <laughs> 앞으로도 이렇게 사랑스러운 이달의소녀 많이 나오니까 그동안 이렇게 앞으로 계속 쭉 사랑해 주실 거죠? 네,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 이렇게 날씨 안 좋은데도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다들 조심해서 네, 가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저희 오늘이 마지막 사인회라고 저희의 만남이 아예 끝은 아니라는 거 알고 계시죠? 앞으로 저희 자주 봐요. 네. 자주 봐요. 아쉽다. 안녕. <laughs> 지금까지 이달의소녀 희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